최종 브리핑 전달합니다. 현 시간부로 제7 강화부대는 제3지구를 점령 중인 알파 native들을 섬멸하고 엘더 native를 포획 또는 제거하는 것을 목표로 강화합니다. Drop pod 전기, 대기로.
Detect line 임계점까지 1분.
한국어, 갑국어.
임계점 돌파했습니다. Shield 정비합니다.
일단 그래픽은 깔끔해요. 그쵸? 깨끗해. 그래픽은 좋아요.
Code red! Code red!
우리 한국 게임계의 미래!
D3 프로토콜에 의거 drop pod 전기 현재 위치에서 사출됩니다.
이런 거는 나중에 1회차에서 한국어하고 2회차에서는 일본어도 해보고 이제 그렇게 할 수 있겠죠? 어? 보니까 언어 설정이 있던데 뭐 다 되지 않을까나? 일단 오프닝 끝나면 한번 볼게요. 일본어 되는지. 오징어 같아. 난 오징어들이 설마 촉수 촉수. 우와.
07531 pod landing 완료.
혹시 게임 소리 크기는 어때요?
Physical shield 제거. Hatch open.
괜찮아요? 우와, 열리지 않아.
타키!
이브, 괜찮아? 여긴 위험해. 어서 내 손을 잡아.
약간 조금은 니어오토마타 같아. 아, 들어오면 못 바꾸는구나. 현실현실한 엉덩이나.
합격.
합격.
시야 확보. 곧 합류 지점이야.
이쪽이야. 가드너의 요격을 조심해.
엄청 흔들려. 진짜? 카메라 흔들리는 거. 봐봐. 난리 난리.
위험했어.
상황이 안 좋아. 어서 가자.
설마 알파 네이티브?
합류한다.
튜토리얼 벌써? 띠로리. 그쵸? 저 처음에 나온 이 여자 캐릭터? 전리?
세상에.
뭔가 조금 매칭이 좀 잘 안 되죠, 그쵸? 눈도 조금 불편하고.
안 돼. 스쿼드 생존 시그널이 우리 둘밖에 없어.
의상은 합격!
이브, 이브, 정신 차려.
타키.
내 말 잘 들어. 아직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
뭔가 저 캐릭터는 조금 불편해!
이제 너와 나 둘이서 임무를 완수해야만 해. 알겠어? 이브, 준비됐지?
그 칼, 저 칼은 좀 멋있는데 저 칼 나 주면 안 될까나? 아, 막아도 에너지 깎이는 것 같은데.
알파는 아니었지만 강력한 놈이었어. 잘 싸웠어. 모의 훈련보다 훨씬.
그땐 모두 함께였는데.
바디 프레임에 문제가 심각해 보여.
설마 다 벗겨.
어서 refugee camp를 찾아야 돼.
이브가 좌절했다 일어서면서 어깨 뒤에 달린 투명한 망토가 발목을 관통하던데 그래픽이 완벽한 건 아닌 것 같군요.
잠깐 이브, 뭔가가 있어. 이브!
3D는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게 3D 게임의 특성이긴 한데 아무리 이제 벽을 만들어놔도 완벽하게 만들긴 좀 어렵거든요.
이브, 괜찮아?
막 흔들리거나 흩날리는 게 많으면 그만큼 좀 어렵긴 해요.
알파 네이티브.
그런 건 좀 아쉽긴 하지. 무엇을?
여기야 친구. 네 상대는 나야. 안 돼! 도망쳐, 이브.
근데 저렇게 과감하게 절단해버리고 찔러버리는 저런 거는 좀 리얼리티하긴 하다, 그쵸?
조용하구나.
그래도 긴장은 풀지 않는 게 좋아. 알파 네이티브가 있는 곳이니까.
설마 데드신도 그렇게 나온다거나? 그럼 너무 잔인할 것 같은데. 한번 죽어볼까요?
자, 준비해. 난 이제부터 드론으로 서포트할게.
여기가 에이도스 세븐?
맞아. 인류가 마지막까지 대항했던 최후의 전장.
다리 엄청 작아.
뭔가가 떨어져. 낯선 감각. 이게 지구의 비?
감상은 천천히 하자고. 우리에겐 할 일이 있으니까. 며칠 사이 지형 데이터가 변해.
찌, 찌, 찌. 타이트하게 잘 만들었다.
끝에.
공격을 딱 누르면 바로 탁 하고 공격해야 되잖아요? 가드도 그렇고요. 근데 한 0.12초 느린 느낌이에요. 조금 밀리는 느낌? 그런 느낌이에요. 텍스처는 조금 해상도가 떨어지나? 가까이에서 보면 조금 좋은 편은 아닌 것 같아. 아마 최적화 때문에 그런 거겠죠? 여기는 휴식. 뭔가 눈에 빛이 없어.
왜 그래?
아무것도 아니야.
이제부턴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될 거야, 이브.
포니테일파가 아니라서 머리를 풀어? 저렇게 긴 머리 풀면은 그 전투할 때 귀신 될걸요? 아, 죽어보자. 죽으면은 데드신? 데드신은 따로 없네요. 짧은 포니테일도 있어요. 그러네, 너무 길어서 몸에 휘감긴다, 그쵸? 여기 짧은 것도 있어. 아, 숏포니가 오히려 더 깔끔하다.
이브, 조심해. 밑에 급류 봤지?
설마
떨어지면 그냥 끝이야.
떨어지면 끝이래요. 떨어지면 끝이다. <laughs>
함정이야.
에이, 원래. 아, 오케이. 어떤 시스템인지 알았다.
전부 처리했어. 이제 어디로 가야 하지?
대충 조금 알 것 같아요.
이쪽이야. 리전이 표시해둔 마커의 흔적이 있어.
떨어지면 죽을 것 같은데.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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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전 회전. 아, 이렇게. 나는 빙글빙글빙글 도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네. 이거 탈 수 있나? 와, 수영이 되는 거였잖아. 진작 말해줘야지. 잠수도 되네. 근데 저기를 어떻게 가죠? 이거를 밀어서? 예, 그러네. 이게 밀리네?
이런 곳에 refuge camp가.
Refuge 캠프? 그게 뭔데?
앞서 지구에 도착했던 강화 부대가 설치한 간이 보급소야.
꽤 오랫동안 방치된 것 같은데. 어째서 이런 구석에 캠프를 설치해 놓은 걸까?
Refuge camp는 중요한 거점이라는 의미이기도 해.
이 주차장이 중요한 곳인 건가?
보스?
아니면 엄청 위험한 곳이라는 걸지도 모르지.
아, 얘요? 다루키바리 진양?
아담, 뒤로 물러나.
간다! 클리어는 아니구나. 뭐지? 갑자기?
뭐지요? 남자 보레?
I can see the space center over there. This is the turret's motion sensor. What do we do now?
The drone is different.
Yes, this is no longer the drone you knew.
총? 클리어! 감사합니다. あ りがとう ございます.
Are you listening to me?
누가 1시간 반이라고 했어?
Something serious seems to have happened. I have to return to Zion.
Oh my goodness. It's full of plants and little birds.
우와, 슈트는 슈트 여러 가지가요? 와, 스킬을. 와. 우와. 역시 스킬을 배워야 되나 보네. 우리 개발자님, 진짜 딱 하나만! 정식 버전 나오기 전에 딱 하나만! 공격 회피 타이밍 패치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니혼고가 없네요. 일본어는 일본어판만 있어. 왜? 밑에 보면 폭탄 같은 거 있거든요. 이런 것들 있는데 때리다가 폭탄 팡, 폭탄 팡 하면은 그러기가 돼요. 팡 그리고 멀리 떨어지면은 이렇게 해서 총도 그치? 세 칸. 조금 익숙해지니까 쉽다나. Clear.
Fantastic finish.
저 아이템 궁금한데. 저 아이템 뭘까? 데모판은 여기까지.